줄친 부분에 들어갈 알맞은 한자성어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한자성어는 반드시 출제되기 때문에 중요 한자성어를 반드시 암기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보기를 살펴보고 선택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시오 본관사또 늙은 기생의 말이 땡땡땡지 뭐요. 장수들이 많아서 군령이 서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아니요. 네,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가셨습니까? 여기에서 힌트가 사실 아니요로 볼 수 있습니다. 기생의 말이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요로 대답을 한 것이지요. 그러면 가로에는 늙은 기생의 말이 맞다 이런 정도의 한자 성어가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러면 선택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역지사지. 네, 역지사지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오월 동주. 네, 이 한자성어는 원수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 라는 한자성어이기 때문에 이것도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삼 번을 보겠습니다. 언즉시야. 언즉시야는 그 말이 과연 맞다 라는 한자성어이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한자성어도 보겠습니다. 사 번은 간사한 꾀를 써서 남을 속인다는 말이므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